할렐루야, 반갑습니다. 5월 20일 화요일 귀한 날 새로운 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우리 함께 찬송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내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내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사야 54장 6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54장 6절부터 10절까지 본문이 구약성경 제가 가진 책으로 1034, 1035 페이지 사이에 있습니다. 이사야 54장 6절부터 10절까지 본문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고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정말 큰 일을 행하셨는데 그 큰 일은 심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직접 표현하시기를 나 너희들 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완전히 버린 건 물론 아닌데 백성들이 느끼기에는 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 이렇게 느끼실 수밖에 없는 일들, 그런 큰 일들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물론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당장에 뭐 그런 일이 일어난 건 아니지만 그렇게 버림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미리 주신다라는 건 하나님의 마음, 속 마음이 내가 너희들을 버리고 싶겠냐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돌아와라, 회개하라, 나하고 이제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자, 이런 뜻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정하신 대로 심판을 내리신 거죠. 그래서 6절을 보니까 너희들의 마음이 버림받은 아내, 어린 나이에 뭣도 모르고 시집와가지고 죽어라 하고 고생했는데 고생은 다 했지만 결국 버림받은 꼴, 얼마나 허무하냐 이거죠. 야, 이게 인생이 이런 건가? 내가 이러려고 태어났나? 내가 이러려고 시집왔나? 이렇게 느낄 정도로. 드라마 많이 보시니까 대충 이해되시죠? 뭐 그런 일을 직접 경험하지 않으시더라도. 얼마나 인생이 허무하겠어요. 얼마나 앞길이 캄캄하겠습니까? 뭐 소망이라고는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을 너희들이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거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이렇게 6절에서 말씀을 하시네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버림이 기간으로, 시간으로 따진다면 잠시다. 잠시. 잠시 버리는 것이다. 왜냐? 정신 차리라고. 하나님 뜻이 어떤 것인지 알라고. 그래서 7절과 8절에서는 버림받은 너희들의 그 느낌은 잠시일 뿐이고 그 다음 회복시켜 주시는 것은 영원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자, 7절 말씀 보실까요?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이렇게 표현하시죠. 잠시 버렸다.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다. 다시 모아줄 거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자, 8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버림받은 시간은 잠시이지만 다시 모아주시고 그 다음에 자비로 긍휼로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것은 영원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므로 지금 당하는 이 고통, 또 앞으로 다가올 심판, 이게 굉장히 크고 두려운 일이지만 절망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영원한 은혜를 예비하고 계시다. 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을 확실히 믿게 하시려고 이스라엘 백성들 삼척동자도 다 아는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자, 그 이야기 우리도 알고 있어요. 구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자, 우리도 기억을 떠올리면서 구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시작. 이는 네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아멘. 노아 시대의 홍수는 분명히 심판입니다. 온 세상을 깡그리 파괴시킨 심판이에요. 종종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 노아의 홍수 시대에 사람들이 죽게 된 것이 물이 점점 차올라서 헤엄을 못 쳐가지고 죽은 게 아닙니다. 물벼락을 맞아서 다 파괴돼서 죽은 거예요. 우리는 상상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물에 맞아 죽은 겁니다. 그래서 그토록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심판을 하셔야 할 정도로 세상에는 죄악이 많았다라는 사실이에요. 다 이 시대에 주시는 교훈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노아의 홍수도 잠시, 그렇죠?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맹세를 친히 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과 같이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다시는 내가 범람하지 않게 하겠다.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맹세하셨거든요. 그 맹세의 언약, 약속의 증거를 우리가 알고 있죠. 예, 뭡니까? 예, 무지개예요. 그런데 참 우리가 영적으로 힘든 시대를 살고 있어요. 이 동성애자들이 무지개를 자기들의 아이콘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어디든지 우리가 지나가다가 무지개, 깃발이나 무지개, 장식이나 이런 걸 딱 보면 혐오감을 가져요. 아이코, 저기는 가면 안 되는구나. 왜? 저기 동성애자들 있는 데니까. 이렇게 생각하게 돼버렸어요. 이게 참 서글픈 현실입니다. 왜냐하면요, 무지개는 누구 건가요? 우리 거? 예, 그건 아니에요. 예, 물론 우리 거지만 무지개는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뺏겼어요. 이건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뺏겼습니다. 하나님의 무지개를 도둑질 당했어요. 우리가.
자, 그렇다고 뭐 그거를 그래? 이래서 우리가 <laughs> 당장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또 시간이 걸리는 일이잖아요. 아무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약속을 하셨어요. 맹세를 하셨습니다. 변함없는 것이다. 무슨 맹세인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영원히 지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변덕쟁이 아니에요. 우리는 변덕이 심하잖아요. 예, 우리 한국 사람은 누가 그러대요? 기분 나쁘면 천국도 안 갈 사람들이라고. 예, 한국 사람들은 기분에 따라서 막 이렇게 좌우되는 게 많은지. <laughs> 예, 뭐 농담처럼 하는 얘기지만 그 뼈가 있어요. 야, 그래, 한국 사람은 기분 나쁘면 천국도 안 갈 사람들이라고. 아이고 참. 예, 왜 이렇게 그냥 성질들이 급하고 다혈질이고 그냥 뭐, 예, 감정에 왜 이렇게 휩쓸리는지 저 자신을 생각해봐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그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기분 나쁘면 에이, 너 천국 취소 이런 거 없어요. <laughs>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이 맹세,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회복은요, 영원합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영원한 약속을 붙들고 살아야죠. 잠시 우리가 경험하는 이 환난, 이 고통, 이 두려움, 이거를 하나님께서는 잠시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셔서 뭔가를 깨닫게 하시는구나. 우리의 죄를 회개하게 하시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빨리 돌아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하시는 거죠. 빨리 돌아가서 다시 회복되면 그 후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사랑과 이 풍성한 은혜는 영원합니다. 자, 그것을 다시 한번 힘주어 강조하시는 구절이 그 다음 말씀 10절이에요. 자, 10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긍휼과 영원한 화평의 언약을 이루신 방법은 다름 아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신 일부터 그 화평의 언약이 우리에게 보여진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보혈을 흘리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의 죄의 값을 대신 치러주신 그 희생, 그 십자가의 희생 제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화평의 언약은 성취된 겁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화평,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셔서 하나님과 원수 관계였던 우리가 다시 화평한 관계, 화목한 관계로 회복된 이 은혜는 영원합니다. 그래서 그 영원한 은혜를 우리가 힘입어 오늘을 살아가는 동안에, 아니 우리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영원한 화평의 언약을 우리가 영원토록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보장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소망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해도 그것은 잠시일 뿐이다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든 슬픔과 모든 두려움, 모든 염려 다 떠나감을 믿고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이 긍휼, 이 화평, 이 자비, 영원한 은혜를 힘입어 우리 영광을 올려드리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백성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송 같이 하겠습니다. 492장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과 죄악된 세상에 내리신 심판과 형벌은 참으로 두렵고 고통스럽지만 그것은 잠시이며, 반면에 하나님의 무한하신 긍휼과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붙들어 주심은 영원하다 말씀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 영원한 언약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화목제물이 되게 하시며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심으로 성취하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을 갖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하나님, 죄사함과 구원을 받아 새롭게 된 저희는 이제 세상의 것들에 마음 뺏기지 않으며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주여, 그 영원을 사모하며 누리며 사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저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해가며 날마다 구원 얻는 영혼들이 늘어가는 교회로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짧은 인생 사는 인생, 짧은 삶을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을 보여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영원에 잇대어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기쁨을 누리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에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종들에게, 또한 각 부서에서 충성을 다하는 종들에게, 허락하신 복음 전파, 국경을 넘어 나아가는 모든 종들에게 주여 성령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고, 받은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기쁘게 섬김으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시는 성도들의 모든 가정들마다 행복이 넘쳐나며 천국의 기쁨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잘 믿는 모든 가정, 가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허락하신 일터에서 수고할 수 있음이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능력과 지혜를 더해 주시고 모든 불경기와 경제 위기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오며 열매를 맺을 때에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쁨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영광 나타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부모들에게 선물로 주신 자녀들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기업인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그 뜻을 이루어 드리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다음 세대에게도 믿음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지혜와 권능과 건강과 거룩한 꿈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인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귀한 날을 살아갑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기쁨과 담대한 걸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저희들의 발길 닿는 곳곳마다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몸에 있는 질병과 마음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좋지 않은 기억들 하나님 잘 아시지요. 아버지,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으로부터 들려오는 모든 혼란의 소식, 또한 저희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드는 소식들로 아버지, 저희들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은혜를 구할 뿐이오니 주여, 이 땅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할 때에 하늘의 평강이 가득하여 하나님을 인정하며 경배하는 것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온 땅 가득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잠시 지나갈 것들에 마음 뺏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영원을 바라보며 확신을 품고 간구할 때에 저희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하늘문을 활짝 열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잠시 있다가 지나갈 모든 환난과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우리를 위하여 약속하신 그 영원한 긍휼과 자비와 영광을 바라보며 말씀대로 살 것을 다짐하는 예배드린 모든 백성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coughs> 주신 거룩한 소원들을 <coughs> 믿음을 가지고 아뢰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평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5월 가정의 달을 보내고 있는데 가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모든 가정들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가득하게 해달라고 우리 계속 기도하십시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미국에 평강을 내려주시고 미국 교회에 부흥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민족과 열방까지 가슴에 품고 함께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